앙기모띠? 안녕하세요. 푸른 눈이센즈 엑조디아 브롤스타즈입니다. 오늘은 암흑기사 가이아의 과거와 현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암흑기사 가이아의 첫 발매는 2003년 12월에. 어? 뭐야 이 카드. 나보다 나이가 많잖아? 개틀딱 게임 수준 나오쥬? 오늘부터 브롤스타즈 게임 채널로 바꾸겠습니다. 앙기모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짜장보다 짬뽕을 좋아하는 남자 춘장덕후입니다. 얼마 전 공개된 유희왕 5시즌 11기 그 첫 번째 부스터팩 라이즈 오브 듀얼리스트에서 아주 반가운 얼굴의 몬스터가 팩의 메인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기념으로 본 몬스터의 과거와 현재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죠. 인트로 뒤에 시작합니다. 유희왕 애니메이션의 주인공 유희는 주인공답게 많은 종류의 몬스터를 사용하고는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희왕 1기 듀얼 킹덤 시즌 당시 많은 활약을 했던 몬스터가 존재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많은 인기는 없었지만 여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몬스터, 암흑기사 가이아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암흑기사 가이아는 데몬 소환처럼 유희왕 초창기부터 활약을 해왔던 유희의 에이스 몬스터 중 하나입니다. 다만 데몬 소환과 마찬가지로 유희왕이 2기 스토리 배틀시티 시즌으로 들어가면서 덱에 들어가 있기는 한 건지 의심이 들 정도로 활약이 크게 줄어든 비운의 몬스터이기도 하죠. 양손에 랜스를 들고 보라색 말에 탄 모습의 본 몬스터는 무려 유희왕의 첫 번째 부스터팩에서 블랙 매지션과 함께 울트라 레어로 등장한 몬스터로 당시 몇 안 되는 최상급 몬스터 중 한 마리였습니다. 한글판으로도 마찬가지로 첫 부스터팩 푸른 눈의 백룡의 전설에서 울트라 레어로 등장한 몬스터였죠. 여담으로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뽑은 울트라 레어 카드가 바로 이 암흑기사 가이아였습니다. 그만큼 어린 시절 저에게 있어서 하나뿐인 울트라 레어 암흑기사 가이아는 정말 특별한 카드였는데요. 처음 이 카드를 뽑고 난 뒤 너무나도 신이 났던 저는 그날 저녁 세틀 합기도 학원에까지 이 카드를 들고 가서 합기도 친구들에게 자랑을 하고는 했죠. 물론 그때 세틀 합기도에는 유희왕을 하는 친구가 없었던 터라 자랑을 한들 대부분
그게 뭔데 싶더가.
라는 반응을 보이고는 했지만요. 하지만 이러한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몬스터의 상상을 초월하는 쓰레기 능력치 때문이었는데요. 제물을 두 마리나 바치고 소환되는 몬스터의 공격력이 고작 2300에 불과했던 본 몬스터는 제물 한 마리의 공격력이 2500에 달하는 데몬 소환에게 끝없이 비교당하기 일쑤였으며, 설상가상으로 유희의 스타터 덱만 사도 안에 노멀 카드로 들어있던 터라 주위에서 유희왕을 시작하게 된 친구들은 개나 소나 암흑기사 가이아를 손에 넣게 되었죠. 그래서 당시 제가
어? 우리 집에 암흑기사 가이아 있음.
라고 친구들에게 자랑을 해도
어? 그거 우리 집에도 있음.
라고 무시를 당하게 되어 암흑기사 가이아를 향한 저의 사랑은 오래가지 못했었습니다.
물론 암흑기사 가이아는 커스 오브 드래곤과 융합하는 것으로 데몬 소환도 이기는 공격력 2600의 준수한 스탯, 그리고 당시 푸른 눈의 백룡 등의 일반 몬스터의 취약점이었던 필수 카드 함정 속으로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는 장점으로 인해 나름 나쁘지 않은 카드였던 용기사 가이아가 존재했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저를 포함한 당시 세틀 초등학교 친구들은 이 용기사 가이아가 실존하는 카드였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방구석에서 컴퓨터를 만지작거리기 좋아했던 저는 당시 세틀 초등학교의 정보 요원 같은 포지션의 캐릭터였습니다. 탑블레이드의 이 안경탱이나 디지몬의 한소리처럼 컴퓨터로 유희왕 정보를 수집하고 반에서 유희왕 얘기만 나오면 설명충 한소리 마냥 옆에서 추임새 오지게 넣는 민폐 캐릭터 중 하나였죠. 하지만 당시 극악의 봉입률을 자랑했던 시크릿 레어 용기사 가이아를 뽑은 친구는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아서 용기사 가이아의 존재설은 세틀초에서는 그저 루머에 불과했었죠. 그렇게 용기사 가이아 루머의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당시 세틀초 정보통 조짱쿠는 유희왕 공식 홈페이지 부스터팩 카드리스트를 조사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그 시절 공식 홈페이지의 카드리스트에는 용기사 가이아와 트라이온 드래곤이 적혀있지 않았었는데요. 그 이유는 시크릿 레어라는 특징상 그 당시에 용기사 가이아는 공식 카드 리스트에서조차 비밀 취급을 받던 카드였기 때문이었죠. 결국 용기사 가이아는 세틀초 공식 정보통 조짱쿤마저 없는 카드로 인정해버리는 바람에 암흑기사 가이아의 입지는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애니메이션에서조차 2기 이후로는 별다른 활약도 하지 않고 묻히게 되어 암흑기사 가이아는 말 그대로 암흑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인기는 없었던 카드였지만 암흑기사 가이아는 의외로 엄청난 양의 리메이크를 받게 된 테마 중 하나인데요. 먼저 비교적 현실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리메이크된 질풍의 암흑기사 가이아부터 각 소환법에서 등장한 기사 가이아 시리즈인 싱크로의 대지의 기사 가이아 나이트, 융합의 지천의 기사 가이아 드레이크, 엑시즈의 신뢰의 기사 가이아 드라군, 링크의 전형의 기사 가이아 세이버 등이 존재합니다. 암흑기사 가이아와 깊게 연관된 카드라고 할 수 있는 몬스터, 카오스 솔저입니다. 카오스 솔저는 원작에서도 암흑기사 가이아가 카오스의 힘을 얻는 것으로 각성하여 소환된다는 연출을 보여주고 있어 암흑기사 가이아와 카오스 솔저는 여러모로 깊은 관련을 가진 몬스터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2015년 발매한 디멘션 오브 카오스에서 대량의 카오스 솔저 리메이크가 등장했을 당시에도 암흑기사 가이아 또한 질주의 암흑기사 가이아로 함께 리메이크되었으며 상호간의 지원 카드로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지원 카드들은 모두 만화책 원작의 장면으로부터 모티브를 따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초전자의 의식의 일러스트는 원작 만화에서의 의식 장면, 질주의 암흑기사 가이아는 카오스의 힘을 얻기 위해 카오스 필드를 달리는 암흑기사 가이아의 모습, 그리고 그 카오스 필드까지. 마지막으로 원작에서의 호칭인 초전사 카오스 솔저 그대로 리메이크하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외에도 극야의 기사 가이아, 백야의 기사 가이아, 각성의 암흑기사 가이아까지 존재해 이처럼 카오스 솔저와 암흑기사 가이아는 서로 깊은 연관이 있는 몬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공개된 신규 몬스터에서 드디어 이 두 몬스터가 하나가 된 모습의 몬스터 암흑기사 가이아 솔저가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일러스트에서 볼 수 있다시피 두 몬스터의 특징을 따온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극장판 더 다크 사이드 오브 디멘션에서는 암흑기사 가이아로드라는 이름으로 커스 오브 드래곤이 아닌 새로운 드래곤을 탄 모습의 몬스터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블랙 매지션과 암흑기사 가이아가 융합한 모습의 초마도기사 블랙 카발리, 오겸의 커스 오브 드래곤과 융합한 천상의 용기사 가이아까지 의외로 엄청나게 리메이크를 많이 한 몬스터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지원을 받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큰 활약은 해본 적이 없는 테마여서 한편으로는 안쓰러운 테마의 몬스터였죠. 그리고 2020년 2월 불과 일주일 전에 암흑기사 가이아의 신규 지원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무려 11기의 첫 번째 부스터팩의 메인으로 등장한 이번 지원은 카오스 솔저 테마와는 별개로 과거 용기사 가이아를 모티브로 커스 오브 드래곤과 암흑기사 가이아의 융합 컨셉으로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암흑기사 가이아는 마도기사 가이아로 리메이크되었습니다. 룰상 암흑기사 가이아로도 취급하며 소환 시 레벨 5 드래곤족 몬스터를 특수시키는 효과를 지녔습니다. 그리고 용기사 가이아의 융합 소재였던 커스 오브 드래곤은 저주받은 드래곤 커스 오브 드래곤으로 소환 성공 시 용기사 가이아 관련 카드를 서치해오는 효과와 용기사 가이아가 있을 때 발동되는 광역 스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치 효과로는 가이아 전용 융합 마법 카드 스파이럴 퓨전을 서치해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용기사 가이아의 신 리메이크 몬스터 용마도기사 가이아. 이번 팩의 메인 몬스터인 용마도기사 가이아입니다. 몬스터를 처치할 때마다 공격력 2600을 상승시키는 효과, 공격력을 2600 내리고 필드의 카드를 파괴시키는 효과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갑 거북이의 리메이크 몬스터 폭격의 중간갑 거북이 등장하게 됩니다.
어? 용기사 가이아랑 거북이가 무슨 상관이란 거임?
온라인 탑골공원 춘장덕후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어르신분들이라면 과거 유희왕의 한 장면을 기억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중장갑 거북이가 용기사 가이아를 사출시켜 암흑의 성의 고리를 파괴하는 장면입니다. 이러한 과거의 연출에서 모티브를 따와 중장갑 거북이 이번 가이아 시리즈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필드의 몬스터를 릴리즈하여 덱에서 가이아나 레벨 5 드래곤 몬스터를 특수시키는 강력한 서치 효과를 지녀서 이 몬스터의 일반 소환으로 용기사 가이아까지 손쉽게 소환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용기사 가이아를 융합 소환시켰을 경우 공격력은 2배가 되며 더블 어택 기능까지 부여시켜주는 가이아 전용 융합 마법입니다. 이렇게 소환된 용마도기사 가이아는 5200으로 1타, 몬스터 파괴 성공 시 7800으로 두 번째 공격이 가능하여 상대 필드 위에 공격 표시 몬스터가 2장 존재하고 그 합계가 5000 이하일 경우 one turn kill까지 노려볼 수 있는 강력한 전개를 기대해볼 수 있는 카드입니다. 외에도 여러가지 지원을 받게 된 용기사 가이아 테마는 유희왕 올드 유저는 물론 한때 유희왕을 좋아했던 유저들의 관심까지 받고 있습니다. 과연 암흑기사 가이아는 이번에야말로 큰 활약을 할 수 있게 될지 기대해보도록 하죠. 오늘 소개해드린 카드는 유희왕 초창기부터 등장해 최근까지 지원을 받은 암흑기사 가이아 시리즈였습니다. 코나미의 최근 행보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저연령층 신규 유저를 러쉬 듀얼로 전향시키고 OCG에서는 기존 올드 유저들을 위한 대량의 추억팔이 테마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암흑기사 가이아, 사만마, 화석 등등 과거 유희왕을 즐겼었던 유저들도 추억에 남아있을 듯한 카드들이 계속해서 지원될 예정이므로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유희왕의 재입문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 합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